네, 조동현 감독은 이제 선수들을 지금 약속된 플레이 해서 꼭 득점을 해야 되는 어, 그런 지시를 했어요. 선수들 어, 뭐 백스크린이라든가 움직임에 대해서.
예, 전성현 선수가 가장 필요로 하던 시점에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네.
와, 역시 팀의 에이스란 이런 거죠.
그렇죠. 두 명의 선수가 붙었는데도 어, 또 득점을 해줬어요.
예, 그리고 팀의 분위기까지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네. 오늘 전성현 선수의 첫 득점입니다.
예, 아바리엔토스 선수가 공을 잡았습니다. 남은 시간 오 초, 사 초. 아바리엔토스 게즈 프림에게 프림 석점 쐈어요.
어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로슨 리바운드.
아, 지금 몰렸어요.
로슨이 천천히 코트를 건너왔습니다.
이게 로슨 선수가 좀 안쪽으로 돌파를 하면서 어, 또 슛찬스를 많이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예,
네.
시간을 충분하게 태워주고 있는 디디 로슨. 로슨 베이스라인에 쐈어요. 짧았습니다. 짧았어요. 김강선이 잡았습니다.
어우! 아, 이게 크거든요.
김강선의 오펜스 리바운드.
김강선 선수 이 중요한 리바운드 하나 잡아줬네요.
디디 로슨 최현민에게 빼줬습니다. 최현민 파고듭니다. 올려놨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로슨 다시 한번 잡아서 골밑 득점.
네!
이렇게 다시 한번 분위기를 가져고 있는 고양 캐롯입니다. 그리고 조동현 감독이 다시 한번 작전 타임을 사용합니다.
네.
오늘 경기 울산 현대모비스의 마지막 작전 타임.
아, 로슨 선수 그 리바운드 들어가는 거 보세요. 야, 굉장합니다.
그렇습니다. 칠십오 대 육십구, 여섯 점 차. 남은 시간 오십팔 점 오 초. 조동현 감독의 오늘 경기 마지막 작전 타임 함께 들어보시죠.
드리블 말고 주라니까. 왜 시간 다 끌고서 네가 이 초 남겨놓고 얘한테 주면 뭐하냐고.
Two seconds.
패스하라고 보이는 대로.
You gotta make the open pass. After you get it back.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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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Decision 해도
뭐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스 해보자 사스. 어 사스 해보자 너. 어? 자 그러면은 저거 해보자. 유. 지, 지, 지! 잘 봐.
명진이, 명진이, 지훈이, 우석아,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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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스크린 여기서 볼을 잡아줘, 여기서. 자, 근데 봐봐, 볼을 여기다 바로 넣어줘도 돼. Two point 가도 돼. 하고 지훈아 이렇게 하고 갈 때 지훈이까지 봐. 지훈이까지. 야, 그리고 바로 올라가야 돼.
조동현 감, 조동현 감독의 마지막 작전 타임이었습니다.
네, 조동현 감독은 지금 네, 아바리엔토스 선수가 좀 볼을 끌었거든요.
예. 프림의 훅슛 들어갑니다.
네.
칠십오 대 칠십일 넉점 차. 그리고 여기서 고양 캐롯이 작전 타임을 부릅니다.
와.
히사시 손에 맞았다는 판정이고요. 공격권은 현대모비스.
네, 고양 캐롯은 어, 계속해서 지금 풀코트로 지금 현대모비스 압박하고 있어요.
네, 첫 패스는 아바리엔토스. 수비를 등지면서 공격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아바리엔토스 림 어택, 어, 공격자 반칙입니다.
오우. 야, 지금은 와, 김준호 선수가 와, 어느새 자리를 완벽하게 잡았, 잡았네요.
네, 다시 공격권을 넘겨주게 되는 현대모비스.
어.
네, 캐롯의 공격 오른쪽 코너 이정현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살려내지를 못했네요. 자, 첫 패스 아바리엔토스.
아, 또 순간적인 트랩이 들어왔습니다.
아바리엔토스 길게, 자, 뺏어냅니다.
어, 성공했어요.
디드릭 로슨.
성공했어요.
로슨 레이업 득점입니다. 오!
오.
자, 지금은 디드릭 로슨 선수가 크게 넘어졌는데요.
네, 지금 레이업 성공 이후에 아,
작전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야, 여기 내, 여기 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알지? 여기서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롤링을 하던지, 롤링을 해서 움직여놓고 해야지. 얘 드리블 수비하면 어떡하니? 롤링을 해. 만약에 푸시라면 롤링을 하던, 진수 백 스크린 걸고 잡아주던 움직임을 갖고 하라고. 자, 그리고 수비는 스위치 go go잖아. 들어올 때 go go지. Space 만들어 놓고. 이해돼? 어? 자, three point 맞지 말고 two point 게임이야. 어. 야, 끝까지 해. 하지 말고.
자, 일단 석점을 맞지 않을 것을 주문했던 조동현 감독이고 어, two point 게임으로 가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자, 반대편으로 일단 길게 넘기게 됩니다. 아바리엔토스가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Shot clock 칠 초 남았습니다.
네, 또 트랩이 들어옵니다.
아바리엔토스 골밑 투입, 게이지 프림 안 들어갑니다. 자, 디드릭 로슨 선수 넘어졌고요. 신민석의 반칙.
네, 어, 코트를 넘어오고 공격 시도를 하라고 지시를 했거든요.
네, 로슨 수비는 서명진, 오른쪽 코너 던집니다.
네, 찬스 났습니다. 와!
석점 성공! 자, 이제는 two possession 게임.
아, 이 점을 지금 조동현 감독이 삼 점을 주지 말라고 주, 지시를 했는데,
네네.
아, 지금 이정현 선수 파울을 했는데, 네, 또 자유투로 이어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또 지금 파울로 이정현 선수는 개인 파울이 네 개가 됐고요.